노디트로핀노디플렉스주 10mg/1.5ml 노보노디스크제약. 처방내 성장 호르몬입니다. 성장 호르몬 결핍 관련 질환, 왜소증, 터너 증후군 등 성장 장애 치료에 사용합니다. 주의사항. 주사 부위 이상 반응, 관절통, 부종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주사액을 심하게 흔들면 활성 성분이 변성될 수 있습니다. 조제된 용액은 입자성 물질이 없이 맑아야 하며 탁하거나 입자성 물질이 섞인 용액은 주사하지 않아야 합니다. 당뇨 등 다른 질환이 있는 경우 미리 의사에게 알리며 사용 중 재발성 또는 중증 두통, 구역, 시각 이상 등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에게 알립니다. 피하 주사 시 지방조직 위축증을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주사 부위를 변경해가며 사용합니다. 복부, 팔 윗부분, 허벅지 등.